차범근 넘은 슈퍼 소니, 손흥민 동아일보가 뽑은 2019 올해의 인물로 선정. 붉게 충혈된 눈으로 새벽까지 TV 앞을 지켰다. 해가 뜬 뒤 밀려올 피로와 지각 걱정은 27세 한국 청년이 축구의 본고장에서 보여준 환상적인 득점쇼 앞에 훌훌 날아갔다. 질풍 같은 질주와 호쾌한 슈팅, 환한 미소와 하트 세리머니.
미, 이라크, 시리아 이란 대리군 공습 군사적 긴장 고조. 29일 카타이브, 헤즈볼라 시설 5곳 전격 공습. 미 동맹국 군대 공격, 미국인 1명 사망에 대응. 헤즈볼라 믿은 만큼 대응할 것 충돌 확대 우려. 지난 5월 이라크 내 친이란 시아파 민병대인 카타이브 헤즈볼라 여단 소속 전투원들이 이라크 수도 바그다드에서 미국과 이스라엘 국기를 불태우고 있다. 바그다드 AFP 연합뉴스. 미군이 29일 이란 혁명수비대가 지원하는 이라크와 시리아의 시아파 민병대의 군사시설을 전격 공습했다. 미국 국방부는 이날 성명을 내어 이라크의 카타이브 헤즈볼라가 이라크 내 동맹군 기지를 되풀이해 공격하는 것에 대응해 미군은 이라크와 시리아 내 카타이브 헤즈볼라의 군사시설 5곳의 정밀 방어 타격을 수행했다고 밝혔다.
제1노총 된 민주노총, 민주노총당 설립 설문조사 독자 정당 창당 하나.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급격히 세를 확장해 최근 한국노총을 제치고 제1노총으로 부상한 민주노총이 내년 총선을 앞두고 진행한 자체 설문조사에서 민주노총당 설립을 거론했다. 이를 두고 100만 명에 육박하는 조합원으로 조직력과 투쟁력, 자금력을 갖춘 민주노총이 정당 창당으로 본격적인 독자적인 정치 세력화에 나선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온다. 특히 최근 국회를 통과한 선거법 개정안에 따라 민주노총당이 설립된다면 민주노총이 비례대표 국회의원을 직접 배출할 가능성이 나온다.
일본인이 느끼는 한국 친밀도 역대 최저 5점 만점에 1.9점. 이번 조사는 지난 10월 9일 12월 9일 2개월간 일본 전국의 유권자 2,400명을 상대로 우편 조사 및 스마트폰 조사 방식으로 실시됐으며 응답률은 54다. 올해 일본인들이 한국에 대해 느끼는 친밀도가 2014년 이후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다.
올해 연말도 먹거리 가격 인상 도미노. 연말 연초를 맞아 식품, 외식 업계가 줄줄이 가격 인상에 나서고 있다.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인건비 상승과 원재료 값 상승 등에 따른 조치로 해석된다. 다만 매년 비슷한 시기 서민 먹거리 가격 인상이 반복되는 것을 두고 관행적 조치란 비판도 나온다.
임동호, 이해찬의 문전박대 당해 날 제거하려 한다. 오늘 중앙당 제명재심 앞두고 이해찬 면담 신청했으나 불발. 임동호 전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이 지난 28일 오후 부산 동구 국제여객터미널을 통해 일본에서 귀국한 뒤 취재진 질문에 답하고 있다. 임 전 최고위원은 최근 울산시장 후보 경선 포기 대가로 청와대로부터 고위직을 제안받았다는 의혹 등과 관련해 검찰 수사를 받았다. 민주당 울산시당은 그가 자서전에서 당내 정치 브로커의 존재 등을 언급해 당의 명예를 훼손했다며 지난달 그를 제명했다.
운전면허 행정처분 170만 명 특별감면, 음주운전 제외, Posted 2019만 1230 1347, 면허 취소, 일부 정지 운전자, 안전교육 이수해야, 음주운전 한 번만 위반해도 감면 대상 제외, 경찰청 홈페이지, 콜센터 182 등에서 확인, 특별사면과 함께 내일 0시를 기해 운전면허 취소나 벌점 같은 행정처분도 특별감면됩니다. 교통법규 위반으로 벌점을 받았거나 면허가 정지 또는 취소된 경우 등 170만 명이 대상인데 음주운전을 한 경우는 제외됐습니다.
성폭행 의혹, 김건모 장인 잘 지내고 있다. 이혼 가능성 희박. 성폭행 의혹으로 곤욕을 치르고 있는 가수 김건모의 장인인 장욱조 씨와의 전화 인터뷰가 공개됐다. 일각에서는 김건모와 그의 아내 장지연 씨가 헤어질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됐지만 장욱조 씨의 태도를 보면 두 사람이 헤어질 가능성은 희박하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지난 29일 여성조선에 따르면 장욱조 씨는 어떻게 지내고 있냐는 물음에 염려해 주신 덕분에 잘 지내고 있다며 근황을 전했다.
조원태 vs 이.아.민 사과는 했지만 경영권 분쟁 불씨 남아. 조원태 한진그룹 회장과 모친 이명희 정석기업 고문이 최근 빚어진 가족 간 소동에 30일 사과문을 발표하며 여론 수습에 나섰다.
문소리, 집사부일체, 사부 출연, with 장준환 감독. 문소리, 집사부일체, 사부 출연, with 장준환 감독. 문소리가 어제 방송된 SBS 집사부일체에 남편 장준환 감독과 사부로 출연했다. 100회를 맞이한 집사부일체에서는 한국 영화 100주년을 기념해 한국 대표 영화인 부부인 문소리, 장준환 부부를 사부로 모신 것. 이날 방송에는 강동원이 힌트 요정으로 깜짝 등장해 문소리를 소개했다.
추미애 청문회야 노자료, 노증인 유행이냐, 여시간 지연. 추미애 청문회야 노자료, 노증인 유행이냐, 여시간 지연. 한 명의 증인도 채택되지 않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인사청문회가 30일 국회에서 열렸다. 오전 청문회에서는 자료 제출 부실 문제와 관련된 여야의 격한 공방이 벌어졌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소속 야당 위원들은 본격 질의 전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 추 후보자에게 정치자금법 위반 논란이 되는 1억 원 출판비 행방에 관한 자료 제출을 요구했다.
최강창민, 데뷔 16년 만에 첫 공개 연애 비연예인과 교제 중. 최강창민, 데뷔 16년 만에 공개 열애. SM 측 최강창민, 교제 중. 최강창민 여자친구, 비연예인. 최강창민이 데뷔 16년 만에 첫 공개 연애를 시작한다. 30일 최강창민 소속사 SM엔터테인먼트는 최강창민이 연애 중이라고 밝혔다. 앞서 불거진 열애설을 통해 최강창민은 비연예인 여성과 진지하게 교제하고 있다고 알려졌다.
이건 아니지. 이혼 3개월 만에 전처의 조카와 열애 중인 축구선수, 중국 슈퍼리그 상하이 상강에서 활약 중인 축구선수 헐크가 전처의 조카와 열애 중인 것으로 드러나 여론의 뭇매를 맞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29일 영국 더선 등 외신들은 브라질 국가대표팀 출신 공격수 33살 헐크가 전처의 조카 카밀라와 열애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두 사람이 연인 사이로 발전한 것은 지난 10월 헐크가 전처 이란과 이혼한 지 3개월 만이었습니다.
중여의사 흉기에 찔려 사망 의료진 안전 위협하면 처벌. 중국이 의료진에 가해지는 폭력을 예방하기 위해 의료진을 위협하거나 폭력을 행사하는 경우 처벌하는 법을 마련했다. 중국 정부가 관련 법을 발표한 것은 지난 24일 베이징의 한 병원에서 여의사가 환자 가족이 휘두른 흉기에 찔려 숨지는 사건이 발생한 지 나흘 만이다. 30일 BBC 등 외신에 따르면 중국은 이달 의료 환경을 방해하거나 의료 종사자의 안전과 존엄을 해치는 경우 징역형에 처하거나 벌금을 부과하는 내용의 법을 마련했다.
신년 특별사면에 한상균 곽노현 이광재 양심적 병역 거부 1879명 첫 특사, 한상균 전 민주노총 위원장, 자료사진. 문재인 정부가 31일 한상균 전 민주노총 위원장, 곽노현 전 교육감 등 총 5,174명에 대한 특별사면을 단행한다. 이광재 전 강원도지사, 신지호 공성진 전 의원 등 여야 정치인들과 양심적 병역 거부자 1,879명도 이번 특별사면 대상에 포함됐다.
난데없는 지진에 놀란 밀양, 기상청 미지의 단층 가능성, 한밤중 지진 경상도 42건 신고. 올해 두 번째 큰 지진, 깊이 깊어 피해 없어. 더 큰 지진 가능성은 낮은 듯. 새 밑에 갑자기 지진이 들이닥쳤다. 기상청은 30일 오전 12시 32분 8초 경남 밀양시 동북동쪽 15km 지역에서 규모 3.5의 지진이 발생했다고 밝혔다.
김관영 3명 빼고 공수처 찬성, 박주선 비공개 투표하면 상황 달라져. 지난 13일 문희상 국회의장 주재로 교섭단체 3당 원내대표회동이 열리고 있다. 왼쪽부터 이인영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문 의장, 심재철 자유한국당, 오신환 바른미래당 원내대표, 공동취재사진, 김관영 바른미래당 의원이 공개적으로 공수처법 반대 뜻을 표명한 주승용, 박주선, 김동철 바른미래당 의원을 제외한 나머지 의원들은 찬성표를 던질 것이라고 예상한다고 밝혔다.
문 대통령 국정 지지율 49.70 부정평가 다시 역전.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수행 지지율이 50에 근접한 수치로 다시 부정평가를 앞섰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다. 리얼미터는 YTN의 의뢰로 지난 2327일 여론조사를 벌인 결과 문 대통령의 국정 수행에 대한 긍정평가가 전주 주간 집계 대비 1.
스포츠 한국 현대제철 컴백, 이민아, 심서연 언니와의 호흡 기대돼요. 여자 축구 선수 이민아가 N년간의 일본 생활을 마무리하고 WK리그에 복귀한다. 복귀팀은 그가 6년간 몸담았던 친정팀 인천 현대제철이다. 부상 여파가 컸다.
어머니는 포로에서 풀려난 아들을 보고 눈물만 흘렸다. 우크라이나와 친러시아 반군 간의 포로 교환. 우크라이나 정부군과 러시아의 지원을 받는 분리주의 반군이 29일 대규모 포로 교환을 했다. 우크라이나인 류드밀라는 포로가 됐다가 이날 무사히 풀려난 아들 이반 카티셰프를 보자마자 포옹을 하고 눈물을 흘렸다.
2019 마지막 주말도 태극기 든 그들 조국 영장기각 성질나. 검찰은 조국에 대한 구속영장을 재청구하라. 2019년의 마지막 토요일인 28일 광화문 광장이 또다시 태극기로 물들었다. 문재인 하야범 국민투쟁본부를 필두로 천만인 무죄석방운동본부 등 10여 개에 이르는 보수단체는 이날 오후 1시부터 광화문역 4번 출구 앞에서 문재인 퇴진 국민대회를 열었다. 광화문 교보생명 건물부터 주한미국 대사관까지 약 300m에 이르는 5차선 도로를 꽉 채운 참가자들은 태극기와 성조기를 흔들며 열기를 이어갔다.